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요 문항에서 갈게요. 자, 원샷으로 갈게요. 원샷으로. 자, 보면은 자, 이십이 번 한번 가볼게요. 이십이 번. 어, 자, 보면은 이십이 번 한번 봐볼게요. 대의파악 문제인데 어 날씨와 기후는 예술과 관련 없는 것처럼 보인대. 날씨와 예술은 아, 날씨와 기후는 예술과 관련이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in some in- instances, 자, 어떤 경우에 자, 날씨와 기후는 아주 영향력을 많이 영향을 많이 미치는 그런 요소가 된대. 됐죠? 그러니까 어, 어떤 경우에 날씨와 기후는 예술에 영향을 많이 미친다. 요 정도 정보 캐치해서 가보면은 어, 예술을 만드는 것과 예술 작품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들, 이게 뭐가 되는 거야? 날씨, 그 다음에 기후, 이거 정답 후보가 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방향성 한번 봐볼까? 어, 자, the impact of art material. 자, 예술에 대한 어떤 재료가 환경에 미치는 영향 전혀 관련이 없지. 그 다음에 어, 그림을 쉽게 만드는 기법들 아니고, 어, ways to preserve outdoor 어, artwork. 야외 예술 작품을 보존하기 위한 방법들 얘기하는 건 아니야. 그 다음에 the importance of art, art in history. 역사의 예술의 중요성 얘기하는 것도 아니다. 어, 그나마 적절한 거 일 번 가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 이십삼 번 한번 가볼게요. 첫세 줄 잘 읽어줘야 돼. 첫세 줄. 자, when you stand in front of a mirror. 자, 너가 거울 앞에 있을 때, 자, 너는 인지한다는 거야. 이미지를 인지한대. 너 자신의 모습으로서 이미지를 인지, 인지한대. 그러니까 거울 보고서, 어, 거울 속에 있는 모습이 나구나라고 인지하잖아. 하지만 역접에는 잘 읽어줘야 돼. 자, 개나 고양이 다른 동물들은 어때? 자, 질문이 나오면 소재 한번 고민해줘. 질문 나오면 뭐라고? 소재 한번 고민해줘. 자, 어떻게 우리가 아마도 알 수 있을까? 어떻게 아마도 우리가 알 수 있을까? 인간이 아닌 존재들이 어, 거울에 관해서 어떻게 생각할 수가 있을까? <clears throat> 인간은 티비, 어, 그 거울을 보면은 거울 속에 비친 이미지가 나 자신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 동물은 어떨까? 한번 생각을 해주는 거야. 어, 일련의 연구에서 유명한 사람은 각기 다른 종의 동물들을 방 안에 가둬두고서 이제 거울을 배치해 둔 거지. 자, at first 처음에 자, 그 동물들은 그들 자신의 이미지에 인사를 했다는 거지. 자, 근데 가볼게요. 자, after several days. 자, 며칠 이후에 자, 어, 큰 apes는 이제 유인원이지. 큰 유인원들은 만 어, 자기 인지를 할 수 있는 것처럼 보였다. 그러니까 어, 유인원들은 그들 자신을 알아보는 것처럼 보였다. 그러니까 어, 인간 그리고 유인원만이 유인원만이 거울 속에 비친 모습을 자기 자신이라고 인지할 수 있다. 다른 동물들은 그러지 못한다. 이 정도만 잡으면은 어, 전혀 문제는 없을 것 같아. 수능의 본질은 주제 찾는 거니까. What is the boundary between humans and apes? 자, 인간과 유인원 사이의 경계는 무엇인가? 전혀 관련 없지. 어, 인간이 아닌 동물들이 자기 인지를 보여주는가? 정답 후보. 거울. 자기 인지를 보여주는 상징 전혀 아니고. 자, 그 다음에 인간과 그 다음에 유인원. 피할 수 없는 그런 불가피한 그런 관계들. 어, 불가피한 건 친척들, 그치? relatives가 이제 친척이니까 불가피한 어쩔 수 없는 친척 관계. 자, apes, 어, 또 상호작용의 유일한 존재 아니지, 그치? 어, 그래서 정답 일 번 가주면은 될 것 같아. 자, 그 다음 이어서 가보자고. 자, 그 다음에 이십구 번 한번 가볼게요. 이십구 번. 어, 자, 실전처럼 가보는 거야. 자, 어떤 이론이 있었나 봐. 근데 그 이론에서 뭐라 그러냐면, 어, 새로운 종류의 소매상이 시장에 들어온다는 거야. 낮은 지위로서 시장에 들어온대. 낮은 마진을 남기고 시장에 들어오고, 낮은 가격의 소매상으로서 시장에 들어온다는 거지. 됐죠? 새로운 종류의 소매상이 시장에 들어, 들어온다. 낮은 지위, 낮은 마진, 낮은 가격의 소매상으로서. 자, 그리고 이것은 그들을 어, 구별짓는 그런 이점을 제공한다는 거야. 그래서 소비자들을 이끌 수가 있어. 유인할 수 있다는 거지. 자, 이게 자리 잡은이라는 뜻이거든. 더 자리 잡은. 그러니까 기존에 있던 그런 소매상들로부터 벗어나서 고객들을 이끌 수 있는 그런 구별되는 그런 장점이 있다는 거지. 뭔 말인지 알았지? 그러니까 새로운 상인이, 새로운 소매상이 시장에 진입했을 때 가격이 낮아. 이해됐어? 마진도 덜 남겨. 그러면은 고객들을 유인할 수 있겠지? 기존에 이제 retailer들로부터 고객을 빼올 수 있는 거야. 됐죠? 근데 소매상들이 더 성공함에 따라서 새로운 형태의 새로운 형태의 retailing은 더 정교한 그런 fertility 능력, 더 정교한 그런 능력을 요구한다. 어, 그래서 더 정교한 그런 능력을 요구하면은 어, 더 아, 미안해요. 더 정교한 시설을 요구한대. 자, 실수했어요. faculty. 이게 능력이고, 어, 그 다음에 이건 시설이죠. 자, 새로운 형태의 retailing은 더 정교한 그런 시설들을 요구해. 어, 그래서 부연 설명, 그 결과 가격이 더 높아진대. 괜찮죠? 그러니까 가격이 처음엔 쌌지만 점점 올라가는 거야. 자, 이는 가격이 올라가. 그러면 새로운 경쟁자들이 시장에 들어오는, 그러니까 똑같은 낮은 가격과 어, 똑같은 그런 비용, 비용이라는 그런 레시피를 가지고서 새로운 그런 경쟁자들이 시장에 들어오는, 들어오기 위한 길을 막는다. 자, 여기 한번 봐볼게요. 역접 없으면 다 같은 얘기니까. 자, 어떤 어, Wimpy Bass라는 그런 retailer라고 봐야 되겠지. 그런 소매상이 있었는데 어, 가격을 인상을 했다는 거지. 향상된 데코와 높은 가격으로 가격이 올랐대. 자, 그래서 충분한 여지를 남겼다는 거야. 어떤 여지인데? For a new generation of fast food stores, 새로운 세대의 세- 패스트푸드 가게가 그들에게 도전하고 이의를 제기하는 것을 어, 충분히 가능하게 했대. 그러기 위한 충분한 여지를 남겼다. 그러니까 어, 처음에는 가격이 낮, 낮았지만 점점 이제 좋은 시설을 가꾸면서 가격이 올라가, 가격이 올라가서 경쟁자가 또다시 유입된다. 이게 주제인 거야. 그러니까 가격이 오르잖아? 그러면은 그들에게 이의를 제기한다. 새로운 경쟁자들이 들어올 길을 막는 것이 아니라 연다. 이렇게 가면 되겠네. 됐죠? 자, 실전 풀이대로 한번 가고 있어. 자, 볼게요. 자, it is said니까 자, 들려지는 바에 따르면은 the very hairs of your head. 자, 너의 그 머리의 그 머리카락은 모두 수가 세어질 수가 있다는 거야. There is little reason to doubt it. 자, 그것에 의심할 이유는 없다는 거지. 점점 더 모든 것들은 어, 셀 수 있게 된다. 어떻게 해서든지 말이야. 자, that is, 즉 다시 말해서 모든 것들은 숫자가 세어질 수 있고 측정될 수가 있다. 뭔 말인지 알았지? 됐죠? 자, 모든 것들은 다 숫자화된다. 자, 역접 없으면 다 비슷한 얘기, 얘기하는 거야. 주제에 집중해. 자, 이 시대에 society, 사회라는 것은, 사회라는 것은 종종 설명되고 분석이 된다는 거야. 통계로. 통계는 뭐야? 수와 관련된 거다. 이렇게 읽어주면 돼. 됐죠? Politics. 자, 정치라는 것은 훨씬 더 이제 게임과 게임처럼 보인다는 거야. 비율에 의해서 행해지는 그런 게임처럼 보이는데 숫자화되고 있다는 거지. 숫자화되고 있어. 경쟁은 어 각기 다른 그런 부호와 숫자로 가득 차 있다는 거야.
자, 요컨대 어, modern civilization, 현대 문명은 닮아 있다. 뭐 수 됐죠. 끊임없는 산수 수업과 관련이 있다. 일 번 가주면 돼. 나머지 군사기지. 어, 완전한 그런 경계태세를 가진 군사기지 얘기하는 거 아니고 true melting pot of culture. 자, 문화의 진정한 melting pot 아니고 자, express to a train. 자, 급행열차. 어, 브레이크 없는 급행열차 아니고 a form of popular entertainment. 자, 인기 있는 그런 오락의 한 형태 얘기하는 거 절대 아니야. 자, 그다음에 삼십구 번 가볼게요. 마지막 문제. 자, 물은, 자, 물 얘기가 나와야 되겠구나. 요 생각해줘야 돼. 자, 물은 세포에서, 세포에서, 그러니까 from A to B인 거야. 어떤 세포인데, 자, 물의 고농도. 자, 물의 고농도를 가진 그런 세포에서, 어, 물의 농도가 낮은 그런 표면으로 이동한대, 물은. 됐지? 자, 물의 고농도를 가진 세포에서, 어, 그, 어, 물의 저농도를 가진 그런 표면 쪽으로 이동한다. 물 얘기하고 있어. 자, 그다음 가볼게요. 자, 발산작용이라는 것은 순환이다. 자, 물이 지나가는 수, 순환이래. 자, 뭘 통해서? 식물을 통해서. 어, 무슨 얘기인지 잘 모르겠어. 발산작용 너무 어려워. 자, 잎사귀의 바깥쪽 세포라는 것은 꾸준히 물을 잃어버린대. 증발을 통해서. 자, 이것은 사실이라는 거야. 뜨거운 어, 햇볕이 쨍쨍한 날에도 사실이다. 자, when water evaporates more quickly. 자, 물이 더 빠르게 증발, 증발하는 더운 날, 해가 쨍쨍한 날에도 사실이라는 거야. 됐죠? 그러니까 잎의 바깥쪽에 있는 세포들이 어, 물을 증발하게 된대. 잎의 바깥쪽 물 증발 가속화된다고. 자, 잎사귀 바깥쪽에 이제 물 증발 잘 된대. 자, 계속 가보자고. 자, 이러한 현상이 발생했을 때, 자, 식물의 세포의 액포는 크기가 줄어든대. 왜냐하면 그 액포가 물을 잃어버리기 때문이래. 자, 그러므로 자, 외부 액포에 있는 미네랄과 설탕의 농도는 더 높아진대. 뭐보다? 어, 세포의 내부에 있는 그런 액포에 있는 미네랄과 설탕의 농도보다 더 높아진다. 자, 증발의 비율은, 증발의 속도는 더 느려진대. 어, 증발 속도는 더 느려진대. 자, 세포의 내부 액포 안에서 더 느려진다. 왜냐하면 자, 그 세포의 내부 액포가 어, 직접적으로 직사광선 아래에 있지 않기 때문이다. 자, 여기에서 자, 어, 지금 물 얘기하고 있잖아. 이 그렇게 할 때가 뭐냐면 요 앞에 내용을 받아주는 게 아니라 뭐, 뭐로 봐줘야 돼?
자, 물이 이동한다. 고농도의 세포에서 저농도의 표면 쪽으로 이동한다. 표면 쪽으로 이동한 거야. 괜찮죠? 그러니까 세포에서 표면 쪽으로 이동하는 거야. 그러니까 줄기가 있으면은 요 표면 쪽으로 이동하는 거죠. 표면 쪽으로. 그렇게 할 때 물은 줄기와 뿌리 쪽으로 이제 나가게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런 느낌으로 생각하면 돼. 나도 문과니까 정확하진 않지만, 자, 여기 여기에 이제 세포가 있는데 농도가 높은 세포에서 농, 농도가 낮은 세포로 이동한다. 그래서 물이 여기 세포 쪽에 있었는데 이렇게 된다. 이렇게 뿌리 쪽으로 가고 이렇게 이렇게 됐죠. 그래서 어, 물이 고농도, 고농도를 가진 그런 세포에서 표면 쪽으로 물의 저농도의 세포 쪽으로 이동한다. 이 과정이 일어날 때 물은 줄기나 뿌리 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나간다. 됐지? 그래서 여기서 포인트는 어, in doing so 요 의미를 좀 새겨줘야 될 것 같아. 그렇게 쉬- 쉬운 문제는 아니었어. 됐죠?